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셈 노인인권정책센터에서 그 정책기획팀에서 연구를 담당하고 있는 백승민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좋은 자리 마련해 주시고 또 토론자로 불러주셔서 굉장히 감사하다는 인사 먼저 드리고요. 어, 이제 발표자이신 박영란 교수님께서 노인 인권 부분을 그리고 또 인권 전체 확대 과정을 잘 설명해 주셔서 저는 저희 센터에서 국제기구로서 어떻게 활동을 하고 있고 고민 지점들이 어떤 부분인가를 말씀드리는 걸로 토론 내용을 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그 박노숙 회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현장의 이제 대응이라든지 현장에서 나오는 권리들을 직접 어, 관찰하시고 또 그런 부분을 요구를 하실 수가 있다면 저희는 어, 한국뿐만이 아니라 아셈 회원국 아시아와 유럽 전체에서 노인인권의 중요성이 이천십사 년에 아셈 회의에서 발의가 됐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구체화해서 이천십육 년에 개소 승인이 됐고 이천십팔 년에 대한민국에 개소를 한, 어, 노인인권정책센터입니다. 아무래도, 어, 한 국가보다는 아셈 회원국을 대상으로 하다 보니까, 어, 활동도 조금 다양하고요. 또, 어, 고민 지점도 국제적으로 <laughs> 고민을 해야 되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 어, 저희는 이천십팔 년에 개소를 해서 총 네 가지 영역에서 지금 사업을 진행 중입니다. 가장 먼저 연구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노인 권리 기반의 장기요양 서비스 제도 개선 방안 연구 이천십팔 년 개소와 함께 시작으로 어, 작년에는 뭐 정서적 건강이라든지 가족 내 노인학대라든지 혐오차별이라든지 또 우수 사례에 대한 연구를 진행을 했고, 올해는 아셈 회원국들의 연령주의 문제를 어떻게 해, 해결할 것이냐에 대한 기초적인 연구로서 그 연령주의 척도 개발 기초 연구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그 아셈 회원국의 노인인권 현안이라든지 또 우수 사례를 같이 공유하고 있는 이슈 포커스도 발간을 시작을 했습니다. 또 저희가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국제기구다 보니까 국제 활동도 굉장히 활발히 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인권위원회에서 이제 주최를 하신 아셈 노인인권 컨퍼런스에 저희가 주관으로 들어가서 같이, 어, 국제회의를 진행을 했고요. 또 이천십구 년에도 이유와 공동으로 사 차 아셈 노인인권 컨퍼런스라든지 인권위원회와 제주포럼, 또 독일 프리드리히 나우만 재단과 함께 세미나도 공동 개최하게 했었습니다. 어, 국제적으로 헬프에이지 인터내셔널이라든지 또 유엔 그 지역 기구들하고도 노인 관련 어, 행사들을 같이 공동 주최하고 국내에서도 노인복지중앙회, 노인종합복지관협회, 노인장기요양기관협회, 한국노인과 학술단체연합회 등과 같이 어, 연대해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인식 개선 부분에서도 저희가 이천십팔 년부터 각종 캠페인이라든지 또 아까 교수님께서 발표하실 때 노인인권 교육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셨는데 올해는 저희가 노인인권 교육 교재, 특히 당사자가 직접 그 이런 책이 아니라 좀 더 접근하기 쉽고 이해하기 쉬운 교육 교재 발, 그 개발에 힘쓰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또 올해 같은 경우는 저희가 원장님이 새로 부임하시면서 최성재 교수님께서 처음에 말씀하실 때 노인 인권이라는 게 복지에서 조금 더 폭이 좀 넓은 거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노인 인권에 대한 의제 발굴을 위해서 복지라든지 인권 전문가분들과 함께 그 모임을 추진 중이기도 합니다. 어, 이런 다양한 활동들을 하고 어, 있는데 사실 저희가 이천십팔 년에 생겨서 역사도 좀 짧고, 짧고 다양한 일을 동시에 좀 진행하다 보니까 고민되는 부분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어, 먼저 저희가 그 국제기구라는 저희 센터의 정체성과 또 아셈 회원국을 대상으로 노인인권을 다 다뤄야 한다라는 그 목적 아래 세워진 센터이기 때문에 어, 이제 전문가, 현지 전문가와 접촉을 하고 또 각 아셈 회원국 내에서도 아시아나 유럽의 어, 국가나 지역의 그 현안의 온도차, 대응의 온도차 등이 있어서 좀 그 부분이 빠르게 이렇게 업데이트 되지 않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은 사실 앞으로 저희 센터의 기능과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는 중에 있는 거기 때문에 조금 많이 도와주신다면 저희가 보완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또 이제 내부적으로는 한국에서만 보더라도 뭐 보건사회연구원이라든지 노인인력개발원이라든지 뭐 국민연금연구원이라든지 사실 이 노인 분야의 어, 연구 혹은 노인 관련 기관들이 좀 어, 파편화되어 있고 전체적인 풀 자체가 좀 작다라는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계속 같이 교류하고 교류를 확대할 뿐만 아니라 노인 자체에 대한 이슈를 좀 더 사회적으로 이슈화시킬 뿐만 아니라 또 기존의 인권에서 다뤄져 왔던 소수자 문제, 여성, 아동, 장애인 각종 다양한 권리를 주장한 단체들이라든지 뭐 연구기관이라든지 함께 연대를 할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큰 최근 화두일 텐데요. 코로나 시기에 이제 저희가 어떻게 계속 활동을 할 것인가, 그것도 가장 큰 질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모든 뭐 선생님들께서 다 말씀하시고 동의를 해주시고 계시긴 한데 이 코로나 때문에 어쩌면 노인 인권 이슈가 좀 더 세계적으로 부각되지 않았나. 그리고 어, 그런 그 유엔에서의 선언, 선언이라든지 아니면 의장의 발표 등을 통해서 우리도 좀 더 이런 그 국제적인 흐름에 맞춰서 노인 인권을 주장할 수 있는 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 이제 구체적으로 저희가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는 과연 인터넷만으로 이제 줌 회의를 되게 많이 하시고 계실 텐데 인터넷만으로 우리가 연대를 계속 할 수 있을지, 현장하고 노인 당사자분들과 어떻게 연결을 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같이 고민을 해나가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여기 모이신 분들 또 사례 발표라든지 하시는 분들께서 다 각자와 각자의 영역과 경험이 다르실 텐데 구체적으로 무엇이 해결 방안이다라고는 어, 얘기하기 힘들지만 어쨌든 이런 자리들을 좀 더 많이 만들고 또 그 가운데서 각자의 경험이라든지 대응 방안들을 공유해서 강점을, 강점은 강화하고 또 다른 분야로 시너지를 어, 발휘할 수 있는 계기들을 많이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센터 앞으로도 어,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